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육식물 자보를 소개해 드릴게요. 자보는 밝은그늘에서 잘 자라는 다육이에요. 생긴 모양새는 이렇게 길쭉하고 색깔은 이렇게 초록색이면서 반점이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색깔이 처음에 나올 때 색깔이 이렇게 하얀색에서 약간 노란빛을 띠다가 지금 삼 년째 되니까 색깔이 지금 이렇게 약간 아이보리색 비슷하게 변했는데요. 이렇게 되어도 이게 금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보는 원래 금을 잘 보여준다고 하네요. 이거는 제가 키운 지 삼 년 되었어요. 미니 작은 포토로 해서 요거 두 개가, 요거 요만한 아이 두 개가 있었고요. 그렇게 작은 아이 두 개로 시작해서 지금 이만큼 식구가 늘었는데요. 처음에 자보를 데리고 왔을 때는, 어, 자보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어서 순전히 저의 생각으로 자보를, 어, 햇볕에 두고 키웠어요. 다육이면서 잎도 여기 단단해요. 그래서 다른 다육이처럼 햇볕에 키워야 하는 줄 알고 이렇게 햇볕에 두고 키웠는데, 어, 색깔이 점점 어둡게 변해가지고 예쁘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성장 속도도 멈춘 것처럼 그대로 있고요. 그래서 한참을 정말 작은, 이, 요, 요렇게 작은 아이로 있었어요. 그러다가 아무래도 그늘에 둬서 조금 휴식을 취해야 되겠다 싶어서 그늘로 옮겨줬는데요. 어느 순간부터 색깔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오더니 조금씩 바뀌더라고요. 그리고 새순도 내, 내어주면서 쑥쑥 자라고요. 그래서 너무 또 잘 자라길래 아, 이제 살아났나 보다 하고 다시 햇볕을 보여줬는데요. 그러니까 색깔이 또 변했어요. 이렇게 경험을 해봐야지 뭐든지 잘 기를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서 직사광선이나 간접광에서는 색깔도 변하고 성장 속도도 느리다는 걸 이제 확실히 저도 알게 됐죠.
그런 시련을 몇 번 겪다 보니까 저희 집 자보가 삼 년이나 되었는데도 요 정도밖에 식구가 늘지 않았어요. 일 년은 성장도 안 하고 회복하는데 일 년을 그냥 지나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이 자보를 지금 여기 분갈이를 해 두었는데요. 분갈이 하는 과정까지 함께 보여드릴게요. 얘도 일 년 정도 됐거든요. 요 화분에 온 지. 여기 어느 날 보니까 이렇게 또 새 자구가 이렇게 옆에서 나오고 있었답니다. 엄청 작아요. 근데 햇볕 방향으로 얘네들도 커요. 그래서 이쪽으로 기울었어요. 한 번씩 화분을 이렇게 돌려줬어야 되는데 다시 이렇게 햇볕이 보이는 방향으로 두면 다시 이쪽으로 자란답니다. 빨리빨리 돌아오진 않아도 한동안 또 이렇게 두면 햇볕 방향으로 또 가요. 뿌리가 잘 자랐어요. 이거 보세요. 자보는 흙을 완전히 틀지는 않고 그냥 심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니까 다 풀어지네요. 두 개 같이 그대로 합식해서 심을게요. 요거는 이렇게 하고 잠깐 두고 여기에도 괜찮겠는데요. 마사토 조금 넣고요. 조금 띄워서 한쪽이 이렇게 이렇게 넘어져요. 마사토를 소립으로 샀는데 왜 굵기가 다를까요? 요거는 지난번에 원래 요거는 쓰던 마사토고 새로 구입한 마사토가 좀 입자가 더 굵어서 여기 올리니까 좀 커 보여요. 그래서 작은 걸로 사용하고 있고, 여기 배양토로 사용할 때는 조금 굵은 걸로 쓰고 있어요. 귀엽죠? 의외로 자보가 뿌리가 길어서 요 풀분 화분에 뿌리가 여기까지 다 왔을 거예요. 아마 요 한 요 정도로 왔는데 이렇게 조금 감겨가지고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귀엽네요. 이 조그만 거 보이시죠? 내년에는 이 정도, 이 정도로 커질라나요? 엄청 더디게 자라더라고요, 자보는. 페트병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그래도 잘 컸거든요. 아이, 뿌리가 끊겼어요, 제가. 여기는 조금 과습이 있었네요. 뿌리 새로 나고 있는데 과습이 있었어요. 여기 뒤에는 괜찮은데 이 정도로 되어 있고, 제가 물을 또 여기는 과하게 줬나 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마른 잎장은 좀 떼주고요. 새 뿌리도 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자구가 두 개는 있는데요. 자구가 두 개 있는데 여기다가 요거랑 같이 합식할게요. 원래 있던, 붙어있던 거고, 그냥 지금 뿌리가 그렇게 튼튼하지가 않아서 두 개 같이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심었다가 내년에 다시 한번 분갈이 해줄게요. 자보도 여러 개 같이 합식해 놓으면 예쁘더라고요.
뿌리가 약해서 잘 기울어지네요. 조금 더 높이 올려서 심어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마사토를 조금 많이 해서 지지가 잘 되게끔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됐다. 이렇게 두면 서로 간격이 맞을 것 같아요. 큰 자보가 옆으로 이렇게 자꾸 가려고 해요. 여기 자구들을 달고 있어서 그런지. 그래서 여기 돌을 하나, 고임돌을 하나 놔줬어요. 그리고 얘는 잘 버텨요. 이렇게 자보도 이렇게 분갈이 마쳤고요. 뿌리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얘들은 일주일 후에 상황 봐가지고 어, 그쯤에 줄 것 같고요. 요거는 살짝만 목마름만 없애게끔 물을 줄 거예요. 여기 작은 자보에는 여기다가 물 살짝만 주고 요 정도만. 요거는 소스통이에요. 끝이 뾰족해서 다육이 물 줄 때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자보 여기 자구 다는 것도 이렇게 이쁘답니다. 미파 꽃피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